자, 자, 많은 비가 와서 자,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면서 이제 가을을 맞이하기 위해서 부르겠습니다. 여름의 끝자락, 김동률 곡입니다. 무더운 여름의 끝자락 매미들은 울어대고 느릿느릿 읽던 책 한 권 되고서 스름을 찾는다. 내가 찾아간 그곳은 꿈에서만 볼 수 있는 아침이면 까마득히 다 잊혀질 아득히 먼 그곳 가물가물 일렁이는 누구일까 애타게 돌려봐도 무엇을 찾고 있는지 코끝이 시리다. 홀로 걷고 있는 이 길 어제처럼 선명한데 이 길 끝에 나를 기다릴 누군가 마음이 급하다.
읊조리며 어느샌가 겹쳐진 낯익은 노래 그 순간 눈은 떠지고 바람만 흐른다. 또 꿈이었나 멍하니 기지개를 켜다가 젖어 있는 내 두 눈을 비빈다. 김동률의 여름의 끝자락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더운 여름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비가 오고 나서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비 피해 없기를 바라고 구십사 년 났습니다. 마이크가 한 번씩 스피커가 끊어지는 소리가 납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런 방이 아니었는데 네, 마이크가 조금 마이, 스피커가 깨지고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소리가 끊어집니다. 자, 다음 곡은 제가 준비한 정준일의 바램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름 고생하셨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어, 저희도 우리 어머니가 잠깐, 네, 어제 그저께 밤이죠. 어제 아침부터 이제 옆구리 아프셔가지고 지금 뭐 응급실 갔다가 했는데 지금 뭐 아직 뭐 뼈에 금 간 걸로 추정했는데 지금 확인이 안 돼서 내일 또 오후에 한번 검사를 할 것 같습니다. 네. 다들 건강하십시오. 우리 어머니도 건강하세요.